흥농TV입니다. 저는 진주시 수곡면에 있는 이인섭씨 딸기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10월 20날 방문을 했었거든요.
예.
그때 첫 개화방이 개화가 돼갖고 한 20여일 있으면 첫 수확을 한다 그랬는데 11월 초에 수확하셨나요?
예. 예, 10한 4일 정도 했습니다.
11월 4일?
14일.
14일경에.
예.
그때 수확을 하셔갖고 지금 이제 오늘이 12월 3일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은 뭐 한 20여일 동안 수확을 하신 거네요.
예.
근데 지난번에도 와서 이제 딸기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 딸기 와서 보니까 아주 숲도 잘 어우러지고 있고 또 일화방도 지금 한 5, 6개씩 수확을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첫째 와서 봤을 때 딸기 잎이 윤이 나고 생리장애가 하나도 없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20여일 동안 수확 많이 하셨겠는데.
예, 제법 했습니다. 예년에 비교해서 또 금년에는 딸기 작황이 다 안 좋다 샀는데, 저는 또 유난히도 우리 회장님의 제품을 갖다 사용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아,
새토양을 주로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거기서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네. 새토양 관주해 주신 거네요.
예, B통에다가, 양액 B통에다가 새로 탈 때마다 말씀하신 그대로 5병 넣어가지고 계속 그리 사용을 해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방문할 때 우리 사장님한테 이제 비통에다가 새토양을 한 5개 정도, 5리터 정도 넣어보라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양액 딸기는 이제 14가지 미량 요소를 갖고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그 새토양은 한 70여 가지 미량 요소거든요, 그게. 그래서 이제 비통에 들어가니까 토양에 있는 각종 미량 요소가 다 같이 이제 똑같이 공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새토양을 공급하고 나서 여기가 좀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베드 안에 이 통기성이 좋아지고요.
예.
일단 산소 공급이 잘 되고 뿌리 발달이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새토양을 쓰셔서 뭐 잘 짓는 것보다도 우리 사장님이 기본적인 농사를 또 잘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생리장애 이런 것도 안 나오고 아주 잘 됐네요. 그래서 그동안 한 20여일 동안 수확을 하셨잖아요.
예.
금년에 딸기 작황이 대체로 안 좋아요. 다니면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장님은 또 농사도 잘 짓고 또 딸기 작황은 안 좋은데다가 또 가격도 없다고들 그러는데 어떻습니까? 요즘에 가격은?
뭐 가격을 볼 경우에는 뭐 그전에 비율해서는 뭐 좀 떨어진다고 하지만은 좀 사람 욕심이 많아서 그 정도 가격이 됩니다. 일단은 아무리 우리 농가에서 농사를 잘 지어놔 본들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소비가 안 되면은 그 뭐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소비자도 이제 그 사잡술 때 좀 약간 가격이 좀 저하가 돼야만이 손이 쉽지, 너무나 비싸면은 그 누가 손이 가겠습니까?
예.
그런 반면에 우리는 그 딸기를 갖다 양마 좀 더 보충을 하면 또 마찬가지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딸기 키로에 제가 앞전에 낼 때는 1kg에 17,000원씩 받았습니다.
어,
갖고 그때 참 그 우지 뭐 재수가 좋아서 그랬던가 우리 또 회장님 시킨 대로 잘해서 그랬던가 저는 초창기부터 시작하면서 딸기가 좀 많이 나왔어요.
예,
나와가지고 지금 수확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어,
많이 했고 지금도 가격이 보면은 뭐 키로에 뭐 12,000원, 10,000원 하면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가격이 싸도 농사가 되는 농사입니다. 왜냐면 농사를 잘 졌으니까 수량이 많이 나오니까 되는 거예요. 근데 농사를 잘못 졌으면은 가격이 비싸도 돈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이제 농사가 잘 됐으니까 이제 수량이 많이 나오니까 돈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 사장님 그동안 이제 한 20여일 땄잖아요.
예.
1화방 지금 반도 못 딴 거 아닙니까?
하면 반튼을 아직 못 땄다 봐야 되면 한 반 정도 땄다 봐야 되나? <laughs> 반 좀 못 땄다 봐도 됩니다.
예. 그러면 20여일 동안 조수익은 얼마나 돼요?
예, 동당 뭐 한 너무 또 많이 했다 보면 거짓말 같고 한 400 정도는 했습니다. 예, 예, 400 한 4, 50 정도 했습니다.
동당 400. 이게 지금 200평이잖아요.
예.
어휴, 많이 하셨네. <laughs> 그래서 이제 잘하셨고, 또 이제 와서 보니까 2화방 출연이 아주 잘 되고 있네요.
예, 지금 이 정도로 2화방이 꽃이 나온다 그러면은 엄청 그 좀 빠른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예.
여기 이제 1화방이 이제 다, 1화방 여기 이제 따고 나 수확 보고 나면은 바로 연속 화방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거 1화방 들춰보신 것도, 지금 그것도 한 몇 개, 한 10개 정도는 따겠네.
예. 아,
앞으로 그거 다 따면은.
요거는 10개는 안 따겠습니까? 지금 <laughs> 10개 따면은 보통 한 나무에 많이 따면은 한 17, 8개.
예, 예.
그렇게 따면 엄청 많이 따는 겁니다.
18개 화방에.
예, 예, 화방.
돈 되죠. 그러면. 그럼 올해 가격이 싸더라도 우리 사장님은 이제 돈이 되시고, 요즘에 그 양액딸기의 관리는 지금 EC나 pH는 어느 정도 가고 있습니까?
예, 지금 저는 물론 그 작황에 따라서 다 틀리시겠지만은 저는 그 우리 또 컨설팅 하시는 분이 한 번씩 오셔갖고 한번 재어봅니다.
예.
pH를 재어보고 나면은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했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그 1.5를 지금 맞춰놓고 EC는 1.5로 맞춰놓고 pH는 지금 5.8, 5.6을 맞춰놓고 있습니다.
EC 1.5. 예.
아, 6.5로 맞춰놓고 있습니다.
아, 6.5로.
예.
일단은 딸기 상태로 봐서는 적정량 아주 잘 균형 시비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딸기가 월동 전에 뿌리 확보가 돼서 1화방 출현이 잘 되고, 첫째 이제 근권이 확보가 돼야 2화방 출현이 잘 되잖아요.
예.
근데 뭐 지금 상태로 봐서는 2화방 잘 나오고 있다고 만족스럽지 않으세요?
<laughs> 예, 이 정도 꽃 같으면은 뭐 저는 상당히 야방이 잘 나온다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연속 수확이 착과가 돼갖고 연속 수확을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 보고 있습니다, 올해도.
예, 예. 그래서 올해 여기 또 뭐 곰팡이라든가 이런 쪽은 아주 지금 현재까지 깨끗하네요.
예, 지금 뭐란 사람은 보면은, 다른 사람들 보면은, 이제 그, 스미렉스를 아니습니까? 그 피우는 스미렉스를 피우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는 그런 걸 피워보지도 않았고, 저는 이제 그 하나로뚝하고 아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또, FA-100 아니습니까?
예, 예, 예.
그걸 가지고 주요 사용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연매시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며칠 간격이라고 계세요?
아니, 보통 그, 뭐 저는 바쁘다 보니까 그리 자주는 못 해도 한 10일 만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네. 그거 해보시니까 입이 광택이 나죠.
아이, 그거는 뭐 정말 <laughs> 입이 참 좋더라고요.
<laughs> 예, 예.
뚜꺼 가지고 광택이 광합성 제품이 그러므로 참 좋더라고요, 색깔이.
그래서 그 에프백은 이제 광합성 촉진 효과도 있고요.
예, 예, 예,
특히 이제 딸기 같은 경우는 이제 착과, 화방 출현도 잘 되고요.
예,
또 비대 속도도 좋아지고요.
예, 예, 예,
특히 조기 수확이 됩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수확 후에 신선도 유지가 굉장히 오래 가요.
예,
그래서 다른 거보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주고 안 주고 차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로뚝은 이제 그것도 이제 미량요소 복합 비료인데 그게 이제 작물을 튼튼하게 해줘 갖고 곰팡이라든가 이런 질병 쪽에 예방 효과가 아주 좋아요, 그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섞어만 주시면 아주 효과가 좋고요. 특히 제가 이제 와서 보고 놀란 거는 딸기 잎도 쫙쫙 다 서 있고 뒷번 현상도 없고, 다른 집들 가보면 요새 생리장애들도 나오고 뒷번 현상도 나오고 잎곰팡이도 오고 그랬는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음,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이 관리 잘 하셔갖고 농사를 아주 잘 지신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래서 그 새토양은 이제 앞으로 5리터 비통에다가 5리터 넣으시면 한 15일 정도 주잖아요.
예, 예, 예. 한 18일에서 약 한 20일 가까이 갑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넣어주시고 위에다가는 이제 하나로뚝 에프백을 주기적으로 지금과 같이 이렇게 해주신다고 그러면은 딸기 수확할 때까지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음. 네, 예. 음, 예.
그래서 원체 또 관리를 잘 해주고 계시니까 올해도 뭐 돈 많이 하시겠는데 지금 뭐 동당 한 450만 원 하셨으면은 20일 만에 그렇게 했으면 뭐 내년에 5월 달까지는 딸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이게 뭐 또 이제 공백기간 없으면 좀 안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수경재배, 이렇게 고설재배는 한 4방까지는 따죠.
예, 그래 땁니다. 따는데, 이제 올해는 아니습니까? 그 아무래도 그 농가에서 보면은 뭐 니네 없이 딸기는 작황이 좀 뭐 어느 정도 되었다고 하시는 분들은 수확이 좀 빨라집니다. 올해 이상하게 좀 빨랐어요, 수확이.
예. 아, 제가 어제 그저께쯤 왔으면 딸기 쫙 매달려 있는 거 땄으면 아주 찍었으면 훨씬 더 효과가 좋았을 건데, 어제 다 수확을 마친.
아이, 그럼요. 아이, 아이, 얼마나 이제 싹 따버리고 나서 이건 파입니다, 파이라.
예.
<laughs> 이게 뭐 석방에 좀 쓸란가.
하여튼 어떻게 됐든 간에 뭐 따서 그런 거니까 매달리는 건 엄청 많이 <laughs> 매달렸지 않습니까?
예, 이 참 벨가에 달리가 있을 때는 참 그 보기도 좋고 그런데 그때 촬영이 되시면 좋아하시겠는데 영 좀 안 되시면 뒤하고 다음 기회를 한번 봅시다.
예.
이거 한번 잡사보니 토경입니다.
예.
아까는 고설이지만은
아니, 사장님 토경 딸기 농사도 아주 잘 지어 놓으셨네요.
뭐 토경도 <laughs> 뭐 다
이것도 지금 고설 뭐냐 이렇게 수확하셨나요?
예, 많이 했습니다. 이것도.
아,
이거 꼭지 딴 거 보면 안다 아닙니까? 이것도 올해 토경도 아니습니까? 이게 왜냐하면 요 토경도 틀어가 마사모를 틀어간 게 아니고 요것도 토경 저 뭐이고 그 고설재배처럼 상토는 모종을 바로 꼽은 겁니다.
예, 예. 예. 아, 맛 한번 볼게요.
그래가지고 했기 때문에 예, 볼 수 있어요. 어떠십니까? 좌우에 그저하고 토경하고 비교를 하면 맛이 어떻습니까?
맛 좋네요.
아, 좋아요.
네.
<laughs>
이게 당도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이게 좀 더 높은 것 같습니까?
예.
아,
조직도 좀 단단하고 맛이 좋네요.
맛이 좀 틀립니까?
예.
<laughs> 요새는 좌우지간 당도가 있어요. 당도 없이 뭐.
이것도 아주 숲이 잘 이루어졌네요.
예, 초세도 상당히 괜찮지. 예.
예.
초세도 괜찮고 야방 꽃도 쫙 많이 올라온다 아닙니까?
또 이화방도 많이 올라오고. 이것도 생리장애가 없네.
예, 이것도 뭐 그리 되신 농사가 그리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생리장애가 나타나지 말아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잎 자체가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농사를 아주 잘 지어놓으셨습니다. 이게 토경이나 뭐 우리 사장님은 뭐 고설딸기나 뭐 같이 잘 지어놓으셨네.
<laughs> 그래, 이거 보면 뭐 또 고설이라고 제가 볼 때나 있습니까? 뭐 또 수확을 많이 하고 뭐 토경이라고 수확을 적게 하고 그게 아니라고요.
네.
그 아무개나 농사 되게 하니까 저는 토경이나 고설이나 뭐 거의 같이 나옵니다. 거의 같이 나오고 보면
단지 노동력이 좀 앉아서 딴다는 게 번거로움이지.
아, 뭐 여기 좀 힘이 들어 그렇지 뭐.
그렇지, 뭐 수확량은 별 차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열매 보면은 얼추 안 가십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또 화방 출연도 또 잘 돼 있고.
예.
지금 토경은 몇 평 하시는 거예요?
토경이 제가 여기에 보자 한 800평 됩니다.
800평.
예, 이 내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 2000여 평 농사하고 계시는 거네?
<laughs> 예.
<laughs> 올해 돈 많이 하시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관리를 원체 철저히 잘하셨네. 평반 하나 없이. 요즘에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이게 고설 딸기보다 이제 토경 딸기들이 이제 과습의 환기 불량으로 인해서 곰팡이병이 발생할 우려가 많잖아요.
예. 그런 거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곰팡이병 그런 것도 아까 위에 처방하듯이 하나로 또 에프백을 주기적으로 잘 주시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훨씬 덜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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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뿌리가 튼튼하고 저기면은 지상부가 또 튼튼하니까 또 열매 이렇게 색깔도 아주 잘 나고 딸기 아주 잘생겼습니다.
예, 예. <laughs> 그래, 예.
당도도 높고. <laughs> 여기 뭐 충해 쪽에는 뭐 크게 문제되는 거 없죠, 아직은요.
<laughs> 예, 없습니다.
응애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응애하고 이제 진딧물 붙었다 그러면 이제 어려움이 많으니까.
고기 사전 예방이 최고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진딧물이나 응애는 또 제가 충진뚝이라는 게 있어요. 친환경 목록고시 받은 겁니다. 그래서 친환경, 아니, 그 진딧물, 응애, 이쪽에는 그게 또 잘 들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예방의질로 뿌려야지 <laughs> 진딧물, 응애 생겼다고 그러면은 이건 대책이 없습니다.
하면, 그건 잡지를 못합니다.
예, 예. 하여튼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
예.
뭐 원체 그냥 전문가시니까 고설이 됐든 토종이 됐든 농사 잘 지어놓으셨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올해도 돈 많이 버십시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